주님, 편견이 많은 이 시대에 성령의 기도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집마다 설득하고 또 설득당해야 할 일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마저도 설득할 수도 없고 설득을 당하지도 않습니다. 세상은 어디까지 설득해야 하고 어디까지 설득당해야 하는지 기준이 없습니다. 아무것도 모릅니다. 말씀을 믿고 사는 게 아니라 세상에서 기준을 찾으니 내 속에 모든 편견을 다 넘어서도 넘어서지 못하는 편견이 시기마다 또 있습니다. 사람마다 또 다릅니다. 그래서 또 절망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니 제 속에 있는 편견을 먼저 보라고 하십니다. 그러고 보니 참 많은 편견이 저에게 있는 것을 보면서 되었나 하면 아니고 되었나 하면 아니고 그래서 참 눈물이 많이 납니다. 우리에게 찾아온 그 어떤 사건도 그 오랜 인내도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기 위해 주신 꼭 맞는 세팅입니다. 그렇기에 인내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주신 것에 대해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감사해야 합니다. 이윽고 때가 이르면 모든 것에 마침이 되시는 주님께서 행하시고 일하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주님, 저를 위해 인내하신 것처럼 모든 지체들을 찾아가셔서 자유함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끝없이 인내해서 성령의 설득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 특별히 암 걸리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절망의 편견도 낙관의 편견도 아니고 주님의 소망에 설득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강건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취업과 실직의 기도 제목이 있는 분들, 그 마음을 주님이 만져 주시옵소서. 얼마나 마음이 힘드십니까?
취업도 실직도 하나님의 장중에 있어요. 교만도 낙심도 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소통이 안 되는 분들 있습니다. 상대방의 편견보다 자기의 편견이 무엇일까 생각해보게 해 주시옵소서. 정신이 아픈 분들 주님 찾아가셔서 만져주시옵소서. 귀신의 역사라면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시고, 물리적인 것이라면 병을 인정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약을 잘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이 성령의 설득이 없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끝까지 인내로서 이 우리 속에 있는 모든 편견을 성령의 설득으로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